나는 오늘은 이상한 섬에 왔다. 이 섬에는 괴물들이 많다고 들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나는 가보겠다. 아, 코끼리다! 아, 살려주세요. 나는 오늘 꽃게를 먹고 싶어서 꽃게를 잡아왔다. 와, 저게 뭐야! 겁나 큰 호기옥이다! 살려주세요. 이 섬에서 나는 살게 되었다. 끼야! 끼요! 끼요! 용머리.
아이씨, 용이다.
거미가 나타났다.
어, 거미.
Hello.
거미 가까이서 보이네 나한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지금 최대한으로 했거든. 우와! 야, 눈 지금 겁나 자세히 보여.
Hello.
아니 그거 해야지 그거. 그 죽여 안 죽여?
으아!
1편, 1편. 잠깐만 해봐, 한번 해봐. 한 번 더 해.
으아!
끝.